구원하려고 오신 것이지 심판하려고 오신 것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씀 우리는 구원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 안 봐도 안 들어도 상관없어. 지금 죽이지 않아. 가만 놔도 끝까지 몇 년 못 살고 죽을 텐데 끝까지 무슨 뭐. 가만 놔둬도 여러분 세상에 사는 게 고생 고생. 10년 살면은 10년 더 살면 10년 더 고생하다 죽는 거예요. 다른 거 없어요. 어떤 사람 보니까 있잖아요. 70이 넘도록 죽도록 죽도록 일만 일만 하다가 일만 하다가 네? 나중에 죽을 때 밭고랑을 넘어다 거기서 엎어져서 못 일어났다 죽었어. 평생 일만 하다가. 그러니까 아들들이 와서 하는 얘기가 아이고 엄마 왜 빨리 죽어? 난 몇 년 더 살지 왜 빨리 죽었나 그래. 그 제가 뭐라는지 알아? 야 이놈아, 너네 엄마 3년 더 3년 더 죽도록 고생하다 죽는다. 3년 더 고생한다고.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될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우리가 오래 살든지 짧게 살든지 사는 동안에 그냥 말씀을 지켜 말씀을 듣고 순종해서 우리가 구원받으면 되겠다 싶은데 이걸 몇 년을 더 살라고 1년 더 살라고 애쓰고 힘쓰다가 애쓰고도 힘써봐야 죽도록 고생하다 죽는 거예요. 그거 고생만 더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은 지금 자식들에서 죽도록 일해야 안 해요? 네? 안 해? 하지 뭐. 자식들은 지 알아서 지 좋은 거 잘 먹고 사는데 엄마 지 먹지 못하고 앉아가지고 우리 새끼가 옛날에 이거 좋아했는데 이거 먹으면 내가 좋아했던 건데 이렇게 하고 앉아 보내주면은요. 얘들은 쓱 받아 이렇게 하고 던져버리고 야 그거 왜 던지냐 했잖아. 이따 먹을게요. 그게 세상이요. 근데 그걸 위해서 죽도록 잠도 안 자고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그렇게 하고 다닙니다. 남한테 욕을 받든지 욕을 먹든지 손가락 받든지 그렇다. 그리고 죽으면은 엄마 아버지 죽으면은요, 아이고 대고 이게 몇 년만 더 살지, 몇 년 더 살지, 몇 년 더 고생하다 가지 그 소리거든. 똑똑히 알아야 돼 무슨 소리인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엄마 아버지 돌아가셨을 때 울지 마! 울지 말고 지금 잘해줘. 밥 한 끼 지금 해줘. 그렇게 하고 죽고 나서는 할렐루야! 우리 엄마 예수님 천국 갔으니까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지. 맨날 앉아가지고 눈물 질질 짜고 그 눈물 흘리고 마세요. 그때 눈물 흘리지 말고 지금 해, 지금.
생각이 그때 나서 그렇죠.
아?
생각이 그때 나니까 그러는 거죠.
그게 불효자가 제일 엄마 아버지 속색인 게 아버지 죽으면 그때 가서 뒹굴 뒹굴 울어. 그거 알죠? 예? 제일 엄마 아버지 속색에 있는 게 죽으면은 그 앞에 가서 지가 잘하겠던 막 이래가지고 퍼져가지고 울어. 아, 이제 이 사람이 사는 게 뭔지 알아야 돼. 이제 좀 우리 이제 어느 정도가 됐으면 아무 소용도 없어. 그렇게 해놓고 아이고 옛날에 우리 엄마가 좋아하던 건데 우리 아버지 좋아하던 건데 이거 전 생각뿐이에요. 그 좋아하면 뭐예요? 그때 사주갖고 앉아서 속썩이다가 나중에 죽고 나니까 아이고 그런데 옛날에 우리 엄마가 이걸 참 좋아했었는데 아이고 나도 그럴 때가 많거든. 그래서 지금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나는 뭐 잘하고 잘 써서 그런 게 아니라 뭐 듣기 싫어? 들어야 돼.
아, 듣기 싫은 게 아니고 왜 건드시냐고요, 자꾸.
그래요. 가서 보면 제일 불이다 가서 제일 뒹굴면서 운대. 가서 보면 그 엄마 초상집에서 제일 뒹굴고 우는 거 보면 제일 속썩이는 거예요. 욕심 많고.
엄마,
자, 그래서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은 있잖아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지 남을 판단하기 위해서 주신 말씀은 아니에요. 가만 놔둬도 죽을 텐데 끝까지. 그래서 예수님 하신 말씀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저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세상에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그러므로 나를 저버리고 내 말을 받지 아니하는 자를 심판할 이가 있으니 곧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말씀대로 순종한 사람은 구원받고 순종하지 않은 사람은 순종하지 않은 것 때문에 죽게 돼 있는 거예요. 구원하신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죽게 돼 있는 거고. 그거는 뭐 그게 공의 심판인데 누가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지가 안 살았잖아. 그래. 지가 안 했잖아. 그거 할 말이 없어. 다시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지금 어떤 형편이든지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지혜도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다른 사람이 뭐 악한 자 만지 못하게 해주죠. 그런데 말씀을 저버리고 지멋대로 믿는 거는 뭔 말씀대로 믿어야 말씀을 하지, 뭐 예수의 말을 들어야 뭐 예수님 보호하시지 그래. 지멋대로 돌아다녀가지고 마귀 말이지 무슨 말인지 모르고 앉아가 돌아다니는 그거 어떻게 보호가 되냔 말이야. 그걸 우리가 알아야 돼. 지금 이때까지 있잖아요. 우리가 믿는 믿음이 말씀 모르고 그냥 무조건 충성하고 봉사하고 믿었다면 이제는 말씀 받을 때요. 이제는 우리는 말씀 알고도 내가 들포도처럼 이렇게 맺는 그런 신앙 했다면 이제는 참 탐스러운 진짜 좋은 열매를 맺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지나간 거는 어떻게 돼요?
잊어버렸어요.
지나간 거 얘기하지 말아요. 지나간 거는 지금부터가 중요한 거예요. 지금부터. 지금부터. 이렇게 말하면 그렇지. 아이고 그래. 아이고 내가 이렇게 지키기 힘드니까 내일부터 하지. 내일부터. 내일부터 한 사람 한다 하는 사람 치고 이루는 거 하나도 이루는 거 모르고요. 내일부터 살 뺀다고 하는 사람들이 살이 딜딜 찌고, 예? 내일부터 일한다는 사람은요 계속 놀아. 계속. 내일부터는.
말씀 순종에 내일부터 한다 그러면은 그거 안 돼요. 그래서 지금 해야 돼. 지금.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시간을 많이 하려고 하지 말고 한마디라도 성경을 보고 한마디라도 말씀을 의지해서 말씀 보면 기도할 거리 생겨. 하나님, 내가 말씀 모르고 정말 깜깜한데 못 걸었습니다. 하나님 빛 가운데 인도주세요. 그거부터 시작해서 기도를 해. 그러면 하나님이 불쌍해서 이끌어 주신다고. 나의 한 그 말이 마지막 날에 저를 심판하리라. 내가 내 자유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룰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요, 하나님 그대로 실천하십니다. 내가 지금 여기 말씀을 가지고 예수님 하신 말씀을 가지고 주님은 있잖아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대로 실행하신다고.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얘기. 사람이 뭐 이렇게 해주는 거 그러고 수는 없다는 것이. 50절. 나는 그의 명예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요, 말씀이 변질되지 않습니다. 말씀은 그대로 역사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대로 역사하시는 겁니다. 그 모든 말씀이 하나님께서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대로 이루신다는 것이. 그러면 이것이 우리가 책망해서 준 것이 아니라, 뭐 책망이라도 할 수 없겠죠. 그렇지만 책망해서 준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시는 사랑의 말씀이에요. 사랑의 말씀. 우리들의 죄를 이야기하지 않고, 지나간 아담으로 되는 죄를 이야기하지 않고 사망 가운데서 건져가지고 천국으로 보내려고 주신 사망, 이게 사랑의 말씀이에요. 근데 그걸 가지고 성경 따로 믿고 교회 따로 믿고 예수 따로 믿고 그러곤 지멋대로 믿고 그거 가지고는 지멋대로 믿고 그냥 가지고는 있잖아요. 하나님 나라에 이룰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 따라갈 수가 없어. 누구 말을 듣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들어야 예수님을 따라가지. 자기 말을 들었는데 어떻게 예수님을 따라가? 지 생각대로 따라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말을 들으면 하나님 정해주신 길로 가게 돼 있거지. 자기 말을 듣는 사람은 자기가 정한 길로 가게 돼 있어. 자기 정한 길은 아무리 봐봐야 세상에 뭐 얼마 보지 못하고 눈앞에 만지 보이는 거 그거 지 생각하는 거 그 가운데 가득해가지고 그 가게 돼 있거든. 그래서 오늘 역시 말씀대로 여러분들 그렇고 저도 그렇고 있잖아요. 제가 무슨 지금 큰 소리 지금 이야기했지만 책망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한 것이 내 자신에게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 험악한 세상에 있잖아요. 말씀이고 뭐고 다 버리고 지멋대로 믿는 이 세상에서 그 사람들 보고 야, 난 저 사람보다 좀 더 잘 믿는데 뭐 난 저 사람은 말씀도 아는데 하지 마라. 그거 하지 말고 잘 믿든 남에게 비유하지 말고 있잖아요. 말씀에다가 내 자신을 비춰봐야 돼. 말씀에다. 다른 사람의 내 신앙을 비추지 말고 말씀에다 비춰보고 말씀에서 부족하면은 빨리 채우도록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에서 잘못되면 빨리 돌아오도록 노력해야 되는 것이지. 남 보고 얘기하고 남보다 나보다 세상에 나보다 악하고 험한 사람이 더 많은데 뭐 나보다 왜 그런 사람을 보고 자기 신앙을 갖다가 기준을 세우냐고.
자기 신앙 기준은요, 말씀 앞에 세워야 됩니다. 오늘 여기서 말씀처럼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듣고 지켜 순종하지 않는다는 예수님 심판하십니다. 지금 여러분들 말씀에 순종, 불순종하는 알면서도요, 야, 이렇게 하다 하나님 날 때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신앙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조용하면 괜찮아요. 그래서 전도서 가서 보니까 사람이 악한 일에 징벌이 더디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죄를 범하기 담대하도다. 징벌은 있잖아요, 마지막 때 사망에 가는 그게 문제가 되는 것이지, 지금 내가 잘못해서 뭐 일하다 잘못해가지고 내가 망하게 만들어 그걸로 벌 해결할 것 같으면은요, 그게 더 좋아요. 뭐 날 때려가지고 뭐 주저앉혀가지고 이걸로서 지나간 죄를 갖다가 해결, 그게 더 쉬워. 근데 하나님 그렇게 안 하시거든. 우리가 온전한 다리로 온전한 생각으로 온전한 정신으로 말씀 따라 순종해서 영생 이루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늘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켜주시면 감사드립니다.